안녕하세요. 위드삼삼입니다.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게임은 꼬치의 달인이라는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은 스피드 게임으로 이 인에서 사 인까지 가능합니다. 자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꼬치의 달인 구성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카드 삼십 장, 접시, 막대, 치즈, 베이컨, 피망, 토마토, 새우, 스테이크 총 네 개씩 구성되어 있습니다. 게임의 준비입니다. 저희는 이 인이 한다는 기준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카드를 잘 보시면은 영업 종료 카드가 한 장 있습니다. 이 카드가 나오는 즉시 게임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다른 카드 다섯 장과 잘 섞어줍니다. 잘 섞은 뒤 카드의 맨 아래 위치시킵니다. 그리고 각자 재료 하나씩과 막대기를 하나씩 가짐으로써 게임의 준비가 완료가 됩니다. 게임은 아주 간단합니다. 자, 보시면 각각의 카드에는 삼에서부터 육까지 숫자가 쓰여져 있습니다. 이 숫자는 각 꼬지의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잘 섞인 이 카드 더미를 가운데 두시고 한 분씩 돌아가면서 카드를 뒤집습니다. 그리고 그림과 같이 막대기 위에 고기를 꽂고 접시 위에 가장 빨리 올리시고 맛있게 드세요 라고 외치신 분이 여기 있는 카드를 들고 갈 수 있습니다. 카드를 들고 간다고 해서 꼬지를 바로 들고 올 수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오직 손님이 드시고 있기 때문입니다. 다른 분이 카드를 뒤집었을 때 여기 있는 음식은 회수가 가능하며 여기 보시면은 베이컨이 토마토를 감싸고 있습니다. 구멍에 잘 맞게 베이컨을 잘 위치시킨 뒤 역시 빠르게 꽂으시고 다른 사람보다 빠르게 맛있게 드세요 라고 외친 분이 여기 있는 카드를 들고 갈 수 있습니다. 자, 다른 카드를 보시면 여기 있는 이 사 점짜리 카드는 토마토, 스테이크, 피망, 새우가 순서대로 막대에 꽂혀 있습니다. 새우와 토마토는 베이컨에 이렇게 연결해서 꽂혀 있고 그 밑에 고기가 있습니다. 자, 육 점이 가장 높은 점수인데요. 치즈가 새우와 피망을 감싸고 있고 베이컨이 고기와 토마토를 감싸고 있는 이 순서를 잘 지키시면 됩니다. 막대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순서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. 하지만 여기 있는 위치의 순서만 지켜주시면 앞뒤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특수카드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 있는 이 어서옵쇼 카드는 나음과 동시에 모든 분들이 어서옵쇼 하면서 외치고 일어나셔, 일어나시면 손님을 환영하게 됩니다. 가장 외친, 먼저 외친 분이 다른 사람 아무나 가장 위에 있는 카드의 점수를 하나 뺏어올 수 있습니다. 다른 카드가 마음에 든다고 해서 중간에 걸 뺏어올 수 없고 가장 위에 있는 카드 한 장만 뺏어올 수 있습니다. 두 분 이상이 외치게 된다면 가위바위보로 정하셔서 원하시는 분의 카드를 들고 올 수 있으며 아무도 여기 승점이 없을 때에는 여기 더미 위에서 한 장을 내실 수 있습니다. 이때는 또 새로 열면 됩니다. 게임의 종료는 아까 closed라는 영업 종료 카드가 나오게 되면 영업은 종료가 되며 각자 들고 있는 카드에 합산 금액을 더하시면 됩니다. 이 카드는 빼고요. 다 더하셔서 가장 높은 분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. 재밌게 하십시오.